안녕하세요, 킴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일상으로 넘어와서 자랑 아닌 자랑을 좀 하려고 해요. 여러분, 그 꼬꼬면이라고 아십니까? 그 예능계 대부 이경규님께서 개발한 꼬꼬면인데요. 단종된 줄 알았는데 이렇게 운 좋게 구하게 돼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릴 녀석은 바로 저의 새 식구입니다. 자, 바로 이 크레스티드 게코입니다. 이 크레스티드 게코는 제가 파충류에 관심을 가질 때부터 제일 먼저 갖고 싶었던 녀석이기는 한데요. 이렇게 뒤늦게나마 구하게 되었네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귀여우면서 그나마 이제 가격대가 저렴한 <laughs> 녀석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 귀여운 크레스티드 게코, 그냥 얘네만 데리고 오진 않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사육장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크레스티드 게코 사육장을 세팅을 했습니다. 이 샵은 제가 지인 추천으로 갔는데요. 거기에 있는 매니저분이 굉장히 예쁘시다는 얘기를 듣고, 뭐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거기에 궁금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사장님도 굉장히 친절하셨고, 그래가지고 매우 즐겁게 구매를 하고 왔어요. 아유, 매니저님이 진짜 이쁘긴 이쁘시더라고요. 엄청 이쁘셨어요. 밥을 먹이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새로운 곳에 오니까 지금 적응을 하느라고 무진장 바쁜가 보네요. 그러면 밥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먹여보도록 해야겠습니다. 드셔보실래요? 수저가 있어야 제가 밥을 먹일 수가 있는데 지금 수저가 따로 없어서 밥 먹이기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저의 새로운 애완동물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요새 직장 생활을 하면서 너무 의욕이 없어요. 책임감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좀 더 저의 책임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 친구를 또 데리고 왔습니다. 외롭기도 해서 그런 거는 아니고요. 이 친구를 데리고 옴으로 인해서 이 친구를 키워야 되겠다는 책임감으로 더욱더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친구를 데리고 왔고요. 가서 좋은 샵도 알아봤고 재밌었던 것 같네요. 자, 이 친구는 이름을 지어줘야 될 텐데 아직은 제가 성별을 몰라가지고 아는 대로 다시 이름을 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